요즘 기름값 자꾸 올라서 한숨만 나오는데요. 이럴 때면 LPG차 생각나죠. 원래 LPG차는 택시, 렌터카 등 목적으로만 판매됐는데요. 이천십구 년 이후로는 일반인들도 구매가 가능해졌어요. 요즘에는 전기차, 하이브리드 차가 많이 대중화됐지만 LPG차는 이전부터 저렴한 유지비로 주목받아 왔는데요. 아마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LPG차 살지 말지 고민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장단점 바로 들어갑니다. 장점부터 알려드릴게요. LPG차를 구매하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가격 경쟁력이죠. LPG 연료의 가격은 법적으로 휘발유 가격의 약 오십 퍼센트 수준에서 책정되고 있어요. 때문에 국제유가 변동에도 안정적으로 연료비 유지가 가능합니다. 연소 과정에서 발생하는 카본도 적어서 엔진이 깨끗하게 유지되는데요. 그러다 보니 가솔린 엔진과 비교했을 때 LPG차 엔진의 수명이 훨씬 길어요. LPG차는 내구성도 매우 좋고 택시 수요가 많다 보니 부품 교체가 쉬워서 수리비나 부품값도 저렴해요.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관리만 잘하면 최소 십 년은 잔고장 걱정 없이 오랫동안 주행이 가능하니 유지비 측면에서 매우 경제적이에요. 당연히 중고가격 방어도 잘 되고요. 또 LPG차는 가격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승차감과 정숙성이 매우 좋은데요. 기본적으로 휠 인치가 작게 출고되고 엔진 소음이 낮은 편이라 동급 가솔린이나 디젤 차량보다 우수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어요. 이렇게 경제적이고 승차감도 좋은데 왜 다들 LPG차 구매를 망설일까요? 바로 치명적인 단점, 연비 때문입니다. 아까 LPG 연료가 휘발유 가격의 약 절반 정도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LPG차는 디젤이나 가솔린 엔진에 비해 연비가 떨어지다 보니 연료 측면에서 세이브되는 금액은 실질적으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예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아끼는 게 어디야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연비가 떨어지면 충전을 자주 해줘야 한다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게다가 LPG 충전소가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만일 내 주거 환경 인근에 LPG 충전소가 없다면 충전을 위해 먼 거리를 찾아다녀야 하고 어디를 가더라도 내가 가는 동선에 LPG 충전소가 있는지 항상 확인해야 합니다. 또 LPG 충전소는 개인 셀프 충전이 불가하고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곳이 진짜 없어요. 출력도 은근 거슬릴 때가 있고요. 일반 도로를 주행할 때는 별 체감이 안 될 수 있지만 고속도로 추월 시 이 출력 문제로 답답함을 겪을 수 있습니다. LPG 자동차 구매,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선택을 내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만일 내가 고속도로보다는 일반 도로를 많이 주행한다, 혹은 저렴한 유지비로 가성비 있는 운행을 원한다 하시면 LPG차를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나의 주된 생활 반경 안에 LPG 충전소가 많지 않고 주로 고속도로를 통행하기 때문에 출력이 중요한 고려사항 중 하나라면 LPG차와는 잘 맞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LPG차는 차 트렁크에 가스통을 장착해야 하기 때문에 트렁크 수납 공간이 매우 좁습니다. 요즘 새로 나오는 LPG차에는 도넛 탱크라고 하여 적재 공간을 확보했다고는 하지만 일반 가솔린 차에 비해서 수납 공간이 좁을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죠. 때문에 아이가 있어 트렁크에 유모차 등을 수납해야 할 일이 많다거나 취미 관련 물품을 수납해야 한다면 LPG 차량의 구매를 신중하게 고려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차량 구매에 있어서 정답은 없어요. 다만 오늘 영상을 통해 나에게 맞는 차는 무엇인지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이거 말고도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아무리 복잡한 내용이라도 차천재가 다 연구하고 다 알려드릴 테니 가시기 전에 차천재연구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